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좇아 나는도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는 무엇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 앞에 머물기 위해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기도의 응답을 앞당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응답이 없어 보이는 때라도 주님을 떠나지 않기 위해 이 시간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 제 마음은 조급하고 제 생각은 앞서 달려가며 제 감정은 자주 흔들립니다. 그러나 이 시간만큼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신 이 말씀 앞에 제 모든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제가 붙잡고 있던 모든 계산과 예측을 내려놓게 하시고 지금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 자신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시편 기자의 이 외침과 같이 저도 이 시간 숨기지 않고 아버지 앞에 외칩니다. 하나님, 어느 때까지니이까? 아버지, 저를 잊으셨습니까? 하나님, 저는 너무 지쳐 있습니다. 기도는 계속했지만 상황은 그대로이고 말씀은 믿지만 현실은 바뀌지 않습니다. 주님, 조금만 더 기다리라는 말이 이제는 위로가 아니라 부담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다가도 마음이 다른 길로 도망가고 다른 사람, 다른 방법, 다른 안전장치를 슬그머니 붙잡으려는 생각이 자꾸만 떠오릅니다. 주님, 저의 이런 마음을 정죄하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저의 이 마음을 외면하지도 않으실 줄 저는 믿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 질문을 불신앙으로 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기도하면서도 제 마음은 계속 의지처를 옮깁니다. 주님을 의지한다고 말하면서 사람의 말에 더 흔들리고 상황의 신호에 더 민감하며 눈에 보이는 가능성에 더 마음을 맡기고 있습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을 떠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만으로는 불안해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주님, 제 안에 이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책임지실까? 이 길의 끝에 정말 생명이 있을까? 이 질문조차도 주님 앞에 가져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주님, 침묵은 거절이 아닐 수 있음을 믿고 싶습니다. 지연은 부재가 아닐 수 있음을 오늘 다시 배우고 싶습니다. 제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이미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말씀이 없어 보이는 이 시간에도 주님은 말씀을 거두신 것이 아니라 저를 기다리고 계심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 됨을 알라는 이 말씀 앞에서 제가 해야 할 일은 무언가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것임을 깨닫게 하소서. 주님, 지금은 답을 주시는 시간이 아니라 저를 빚으시는 시간임을 믿습니다. 아버지여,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주님도 응답 없는 밤을 지나셨음을 압니다. 겟세마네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으나 하늘은 침묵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 구원은 무너진 것이 아니라 완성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주님, 제가 지금 지나고 있는 이 기다림이 결국 주님의 길과 이어져 있음을 믿게 하소서. 응답보다 먼저 주님을 닮아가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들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 오늘 당장 독수리처럼 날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걸어갈 수만 있어도 은혜입니다. 제가 주님을 기다리는 동안 주님도 저를 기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응답 이전의 관계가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해결 이전에 신뢰가 자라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끝난 후에도 이 기다림이 계속될지라도 주님을 떠나지 않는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제가 기다림에 지친 이유는 사실 응답이 늦어서만은 아님을 고백합니다. 기다리는 동안 제 마음이 너무 많이 흔들렸습니다. 기도하면서도 계산했고 믿는다 말하면서도 다른 출구를 동시에 찾았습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라. 마음을 다하여. 이 말씀을 알지만 제 마음은 늘 반쯤만 주님께 있었습니다. 제가 주님을 기다린다 말하면서 사실은 주님을 재촉하고 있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시간을 존중하기보다 내가 원하는 결말을 앞당기려 했음을 회개합니다. 주님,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제 마음은 자꾸 다른 것들을 의지하려 합니다. 사람의 말, 상황의 변화, 눈에 보이는 가능성, 손에 잡히는 안전장치들. 저희가 애굽으로 내려가 도움을 구하며 말과 병거를 의지하나이다. 이 말씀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제 이야기임을 고백합니다. 주님보다 안전해 보이는 것들을 붙들 때 그것이 곧 우상이 됨을 제 영이 분명히 보게 하옵소서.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나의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니라. 제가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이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선택하여 믿습니다. 응답이 없어 보이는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는 아무 일도 안 하시는 분이 아니라 제 안에서 신뢰를 빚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저는 지금 응답보다 관계를 지키고 싶습니다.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 주님과 멀어지는 것이 가장 두렵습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제 마음이 주님에게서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해결 이전에 주님을 향한 신뢰가 마르지 않게 하옵소서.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노라. 이 고백이 지금 제 현실에는 너무 멀게 느껴지지만 그래도 이 말씀을 제 영혼의 방향으로 붙잡습니다. 주님, 이 기도가 끝난 후에도 기다림이 계속된다면 그때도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자리에서는 주님을 붙들고 일상으로 돌아가서는 불안에 다시 사로잡히지 않게 하옵소서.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 염려를 맡긴다고 말하면서 다시 끌어안는 이 이중적인 마음에서 저를 건져 주옵소서. 오늘 저는 독수리처럼 날아오르지 않아도 좋습니다. 다만 주님을 등지지 않고 주님을 원망하지 않고 주님을 대체하지 않고 하루를 걸어갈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은혜임을 믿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기다리는 동안 주님도 저를 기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제가 넘어질 때 이미 가까이 계셨던 하나님, 제가 울부짖기 전부터 제 이름을 부르고 계셨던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저를 다시 올려놓습니다. 주님, 이 기다림의 끝에서 제가 응답보다 먼저 얻게 될 것은 더 깊어진 믿음, 더 낮아진 마음, 더 단단해진 신뢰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렇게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님, 기다림은 고통스러웠지만 그 시간 속에서도 주님은 한 번도 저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주님, 제 영혼을 이 말씀 위에 조심히 내려놓습니다. 기대도 내려놓고 두려움도 내려놓고 조급함도 내려놓습니다. 제가 붙들고 있던 모든 결과의 무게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너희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붙드시고. 주님, 저를 붙드시는 손이 이미 제 아래에 있음을 믿고 안심하고 내려옵니다. 이 기도가 끝나도 주님은 끝나지 않으시기에 이제 저는 일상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문제가 남아 있어도 불확실함이 여전해도 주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심을 믿고 돌아갑니다. 나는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제 주님께 맡기고 주님 안에서 쉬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제 제 영혼에 평안함과 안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